자, 그러면 삼백 세트를 시작해봅시다. 꺼내는 것도 일이다. 꺼내는 것도 일이야. 이거 언제, 이거 언제 다 꺼내냐, 이거. 아, 출발이 아주 좋아. 아주 칭찬해. 땅바닥에 벌써 현기증이 나는데? 야, 너 어디 있어? 첫 끝발에 개끝발? 아, 좋아. 이걸 앞으로 이백구십육 번 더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아, 간단하지 뭐. 이백구십육 번이야 뭐 금방 하지 뭐. 이 안에 미러가 숨어있는 거 아니야. 슬슬 걸레질 타이밍이 됐는데. 슬슬 걸레질 타이밍이 됐어요. <laughs> 어, 아, 걸레 타이밍이다. 이거 도저히 안 되겠다, 이거. 와, 너무 심하다, 이거. 싹 가져가십시오. 와. <laughs> 아, 이거 되게 웃기다, 근데 이거. 이거 지켜봐야겠다, 잘 먹나. 뭐든지, 세상은 뭐든지 경쟁시켜야 되거든요. 청소부를 두 명을 고용하면은 더 빨리 먹을 거예요. 왜냐? 내가 더 많은 것을 가져가기 위해서. 아니, 청소하는 거에 많은 거예요, 지금. 아저씨. 뭐야, 지금 이게. 이래서 업체를 공개 입찰을 안 하면은 안 되는 거예요. 아, 농담이고, 이 정도, 이 정도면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다른 사람 연구실 돌릴 수 있나? 그거 모르겠네. 생각해본 적이 없어요. 야, 뭐야? 어? 방금 늦지 않았어? 아, 그치. 야, 네 개 날라갔잖아. 야, 내 네 개! 이거 아홉 개 먹었어. 야, 이씨. 다, 다시 차 있겠지? 그치? 아, 차 있다, 차 있다, 차 있다. 아, 그치? 그래야지. 첫 액자를 이후로 소식이 없는 거죠. 아, 아직 장기가 너무 많이 남아가지고 아직 괜찮습니다. 엑소! 아까 마, 말씀하신 분 누구예요? 소식 없다는 분. 딱 말씀해 주셔가지고 나왔네. 아, 이렇게 한번 하면은 제 연구실 깨끗해지지 않을까요? 그동안 내 연구실 깨끗해져 있겠지 뭐. 설마. <laughs> 설마 아니라. 후퇴. 내 걸로 후퇴. 아, 좋아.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아, 이렇게 두 집 살림 해야 되나? <clears throat> 아, 난 두 집 살림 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그리고 깨끗해지, 이렇게. 지금 닥터피쉬 연구실 가 있으면 리셋 안 되지 않나요? <laughs> 아, 그런가? <laughs> 아, 근데 이제, 이제 닥터피쉬라고 표준어가 된 거야? 아, 웃기네. <laughs> 닥터피쉬는다. 아, 웃기네. 아, 도망가자, 도망가자. 아!
닥터피쉬 넘버 투 구합니다. 닥터피쉬 넘버 투 구해요. 슬슬 한, 한 이쯤 돼서 미로가 나와주면은 다음, 다음 남은 몇, 이백 몇 개를 마음 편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오. 아, 여기 벌써 더러워졌는데. 더럽히는 건 쉬운데 청소가 어려워. 이게 인생이랑 똑같아. 그리고 오늘 어떻게 되든 이거 끝나고 술 좀 먹자. 오랜만에 술 먹자. 닭발 땡긴다. 닭발에서 소주 한잔 해야겠다. 어차피 미로 나온 건 확정이니까 딱 기쁜 마음으로 닭발 먹으면서 소주 한잔 딱 하고. 어, 딱인데. 술 먹방 도전하는 거 좀 트랙인가요? <laughs> 도망가야겠다. 도와줘요, 닥터피쉬. <laughs> 전 잠깐 제, 제 방, 제 내 집으로 후퇴하겠습니다. 어? 사라져 있겠지? 이 정도면? 그렇지. 오, 야, 왜 이렇게 단단해? 이거 뭐야, 이거? 보상손! 아, 이제, 이제 삼 분, 아직 삼 분의 일도 안 됐어. 아. 아, 기쁘죠? 할 게 이만큼에 남았다는 건데 얼, 얼마나 기쁜데요. 장게 덩어리요? 그러네. 햇빵, 햇빵 가져와. 간장게장, 전 양념게장. 상남자는, 상남자는 양념게장이죠. 설마 제 방에 양념게장 먹는 미치아가동 있는 거 아니죠? 설마. 그 애기들 먹는 거를 그 뺏어 먹으면 어떡해요, 양념게장을. 양념게장 좋아하신다면서 양념게장은 미치아가동이 먹는 거 하셨다는데. 제가 양념게장이랬어요. 간장게장. 저요 <laughs> 양념게장 파시는데. 아, 파시는 건 상관없어요. 아니, 애기들한테 파는 거야 뭐 누구나 파도 상관없죠. 파는 건 상관이 없습니다. 부모님 꺼내오지 마세요. <laughs> 할 말 없어지니까. 그 제가, 자, 제가 가끔 쓰는 무적 방어거든요. 그거 우리 엄마 좋아하는데 <laughs> 부모님 금지입니다. 부모님, 부모님 가져오는 거 금지예요. 이렇게 슬슬 액절 나올 때 됐는데. 오케이! 미스터 라클님, 아, 정말 고맙습니다. 아까부터 계속 도와주시네. 미스터 라클님의 액절 얘기하면 무조건 나오는구나. 아, 이게 이렇게 되는구나. 아, 이제 막 클릭이 잘 안 돼. 이제 순서, 이게 순서대로 클릭이 잘 안 돼요. 아, 큰일 났네, 이거. 놀러 가야겠다. <clears throat> 놀러 가야겠다. 이제 어느 순간부터 이곳이 내 곳인가, 아, 이게, 아, 저기가 내 건가? 내 게 아니었나, 저게? 아, 저게 내 게 아니었구나. <laughs> 아, 이게 어느 순간, 이게 인셉션 같은 거네요. 꿈속의 꿈인가? 이게 꿈인가 현실인가 모르는 거야, 지금. 아, 저게 내 게 아니었구나. 어우!
잘 나오는구나. 잘 나와. 아주 잘 나와. 아, 전반전이 끝나간다. 중간에 몇 개의 액자를 먹었는가 모르겠네. 샤샤샤. 아, 전반이 끝났다. 전반이 끝났어. 아, 전반 오백 짜리밖에 안 돼? 백오십 개인데? 뒤에, 뒤에 밀어나올, 밀어나올 거라서 그런 건가? 아! 후반전 출발이 아주 좋은데. 아, 저, 저쪽이 집이 터가 좋은데 아주. 펜시, 아유. 아, 액자 또 먹었습니다. 모르, 모르, 모르겠어. 이제, 이제 몇 개인지도 모르겠어. 오, 야, 야. 느낌이 와요? 느낌 와? 느낌 와? 아, 느낌이 왔는데, 분명히. 아이고.
어림없지?
아, 밀리님. 내가 이거 왜 다 한다고 했을까? 고지가 보인다. 덜 나오는 기분이에요. 그래. 나에겐 더 이상 미러가 문제가 아니게 돼버렸어. <laughs> 미러고 자시고 이 고통이 빨리 끝날 수만 있다면. 드디어 마지막 세트, 세틀라인 고지를 간다. 오! 얘들 쫄리게 하네, 얘들이. 템 봐라, 이거 기둥 뭐야, 이거. <laughs> 콘서트인 것 같네. 아, 이제 마지막이다. 아직 신에게는 백 개가 넘는 세트가 남아있습니다. 하! 샤샤샤. 이제 한 삼분의 이 지점 왔는데 왜 미러가 안 나오지? 이제 슬 나올 때 안 됐나? 내가 많은 걸 바라는 게 아닌데 <laughs> 너무 많은 걸 바래요? 가자. <clears throat> 갈 길이 구말리다. 야야야. 어! 조프리의 세례. 물리피해 이백 퍼센트? 정리하는 거는 <laughs> 자고 일어나서 해야겠어요. 아, 지금 너무 피곤한데 갑자기? 닭발은 소주는 카드 묶음은 <laughs> 아무것도 중요하지 않게 돼버렸어. 나에게 필요한 것은 휴식, 휴양. 아, 그럼 여행 갔다 와야겠는데. 얼굴 밀어요. 어? 오, 빅타리오의 influence. 오라 스킬, 관대한 보조. 아, 좋은데? 밀어뜨면 일 분 기만해주세요. 야, 뭐 아무것도 안 줘. 야, 많이 주면 좀 그렇다고 했지만 이거 너무 안 주잖아, 이거는.
깍꿍아, 자리 잡은 거야 여기서? 깍꿍아, 너 뒤통수 나온다. <laughs> 제임스 통수 방송. 아우 좋아. 혹시 미뤄뒀나요? <laughs> 얼마 안 남았거든요. 곧 뜹니다. 곧. 딱 때마침 오셨네. 지금 성적 어떤가요? 아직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모릅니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어? 뭐야? 액짤이야? 아, 그래. 액짤 반갑다. 반가운 우리 액짤. 가자. 가자! 피날레를 장식하자. 찌리찌리. 느낌 왔어? 느낌 왔어? 느낌 왔, 느낌 왔다며. 어떻게 된 거야? 방정 느낌 왔어? 약간 컨셉을 약간 빡종으로 잡을까? 딱 마지막 잡자마자 바로 끄는 거야. 아, 잡템이 맛있어 보인다고? 사나이가 자존심이 있지. 어떻게 잡템을 먹습니까? 쌍보석이 없잖아요, 지금 쌍보석이. 아, 쌍보석 있네. 아, 쌍보석 맛있어 보인다. 라스트 슈퍼스타! 슈퍼스타 엠피스! 음, 하지만 아직 끝나지 않, 끝난 게 아니라는 거 아직. 아직 끝나지 않았어. 본인 방금 엠피스 밀어먹는 상상함. <laughs> 블랙아이님 죄송하지만 제 방송에서 나가주시겠습니까? <laughs> 불편하네요. 가볼까? 얼마 벌었을까? <clears throat> 아, currency 컵. 아, 끝났습니다. 지금 열심히 계산을 하고 있습니다, 얘가. 오천칠백이십삼 카오스. 오천칠백이십삼 카오스. 아, 힘들다. 오천칠백이십삼 카오스. 몇, 몇, 몇백짜리야? 아, 몰라. <laughs> 아무튼 지금 오천칠백이십삼 점 육십팔 카오스예요. 근데 여기서 카드, 보니 카드 덱이 백이십사 개예요. 카드. 내가 근데 팔십 개 더 있을 거거든? 아, 그냥 차라리 이 시간에 고등학생 과외를 했으면 더 많이 벌었을 것 같긴 한데, 아, 고등학생 과외 할걸. 그래, 피날레도 테인의 연구실로 하자. 아, <laughs> 안되겠다, 안되겠다. 후퇴, 후퇴. 어우, 저기. 아, 저거 왜 저렇게 하는 거야? 가자. 내가 지난번에 카드깡 천오백 개인가 해봤지만 카드는 무조건 파는 게 이득, 이득인 것 같아. 야, 노래 좀 불러라. 아니, 트와이스는 됐고 관등성명 그만들고 일 노래 낚시. 어우, 왔어. 한번 가자. 아, 시원하게 가자. 야, 언제까지 안 부를 거야? 오이, 트와이스.
아우! 이거, 이거, 아, 먼저 봐버렸어. 아, 나, 씨. 아! 여기도 이게 안 좋은 게 있네. 한 걸음 움직이면서 간다. 이렇게 하면 되잖아. 아, 그치. 아, 내가 이 생각 못했네. 한 번만, 노래 한 번만 더 부르자. 아, 세 개. 흐! Skin of Royal. Fated Connection. Fated Connection 하나 나왔다, 그래도. 뭐, 여러분이 즐겁게 시청하셨다면 저 이 정도, 이 정도야 뭐, 얼마든 제가 희생 못하겠습니까? 왜 안 먹어, 자식아. 먹으라고. 자, 아무튼 그래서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저는 즐거운 소주 타임을 가져야 될 것 같습니다. 제임스랑 또, 또 자네? 제임스랑 오랜만에 좀 블루스도 한번 땡기고 음악도 듣고. 그래서 어, 여러분 카드 깡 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도 장기 모으셔가지고, 근데 장기 모아서 하지 마세요. 저거 저거 고치지 않는 이상 장기 안 모아서, 장기 모아서 하면은 아, 스트레스 너무 심할 것 같아. 아무튼 그래서 대충 오늘 한 오십억, 오십, 한 오십칠, 팔억 벌었네요. 어쨌든 뭐 이것도 이제 제가 다음 빌드 소개하는데 잘 유용하게 쓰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한 오전 열한 시에 일어나가지고 커-, 모닝커피를 마신 다음에 헬스장을 갈 겁니다. 그리고 점심으로는 갈비탕을 먹을 거예요. 하지만 내일 출근하시는 분들은 오전 여섯 시에 일어나셔야겠네요. 잘 일어나시고 출근 잘 하십시오. <laughs> 계획적인 기만이었습니다. <laughs> 아예 농담이고요. 아무튼 잘 자요.